평균, 분산, 표준 편차에 대해서 배울 건데, 우리가 평균이란 말은 알다시피 다 더해서 나누기 해서, 그지? 모두에게 공평하고 균등하게 돌아가도록 한다면 얼마씩 가져가지? 약간 이런 개념인 거야. 그래서 평균을 말하는 단어로 영어로는 expectation이라는 단어가 있어. 그 이자를 따서 이렇게 부른다. 아니 뭐 average라는 단어도 있는데 이거 뭐 책에선 잘 못 볼 거야. 이것도 평균이고 mean이라는 단어가 있어. 이것도 평균이야. 그 m자를 따서 m이라고 불러. 분산도 마찬가지로 variance라고 하거든. 이제 분산이 뭐 하는 건지 표준 편차가 뭐 하는 건지 좀 배워놔야지. 표준 편차는 standard deviation이라 그래요. 그러다 보니까 그 S자를 이제 요렇게 요렇게 써요. 시그마가 S자야. 그리고 표준 편차를 제곱한 게 분산이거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쓰고 있단다. 이니셜이 그렇게 해서 나온 거야. 책에 나와 있는 게 S를 따서 이렇게 됐고, S라고 써도 돼. 여기를 이렇게 쓰는 책도 있어, 실제로. S자로 써도 상관없고, 여기도 E를 따서 E라고 불러요. 자, 근데 일단은 확률 통계를 떠나서 개념부터 다시 잡아줄게. 분산 제대로 말 못하는 사람 되게 많고, 평균의 의미가 뭐니 물어봤더니 더해서 나누는 거요 라고만 얘기를 하더라고. 많이 뭐 세 개의 값이 있으면 더해서 3으로 나누고 두 개가 있으면 두 개로 나눈다. 자, 쌤이 이렇게 하자. 쌤한테 이 느낌은 계산법이지 의미가 아니야. 물론 계산 속에 의미가 들어있지만 계산만 말하는 사람이 의미를 혹시 좀 놓친 건 아닐까 다시 한번 되짚어봐요. 내가 아까 그랬지. 평균의 의미는 뭐라고? 모두에게 공평하게 돌아간다면 얼마씩 가져가야 될까?
똑같이.
이런 생각을 한 거죠. 알겠니? 그런 게 이제 포인트예요. 분산은 어때? 이렇게 말하면 또 되게 헷갈린단 말이야. 분산은 뭐 값이 만약에 두 개가 있으면 평균도 있으면 평균에서 값을 빼가지고 매번 제곱을 한 다음에 그걸 평균 낸 거란 뜻이죠. A, B, C가 있으면 어때요? 그럼 세 번 해가지고 이제 그걸 다시 평균 낸 거 3을 나눠. 제곱을 다 빼서 해가지고 그렇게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긴 값이 있고 여긴 뭐가 있죠? 평균이 있고요. 이렇게 해버리면 빼서 제곱하고 빼서 제곱해서 더해가지고 평균을 내버리면 그게 분산이에요. 이 행동을 왜 하느냐 하면 값과 평균 사이의 차이에 관심이 많아서 그래. 우리가 차이의 평균이다 라는 말을 써요. 물론 차이를 제곱해서 평균한 거지만 일단 차이라는 말을 강조하기 위해 이런 식으로 한번 표현해봐. 차이가 중요한 거야. 야, 얘네들 얼마씩 차이 나냐? 그 수많은 차이가 있으면 그 중에 그 차이들의 평균이 얼마냐? 이런 거죠.
왜 이런 거에 관심을 갖냐 하면 과연 공평한가에 대한 문제를 분산으로 물어볼 수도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있잖아. 우리가 너가 89점, 내가 90점, 내 친구는 89점, 네 친구도 90점을 맞았어. 그럼 우리 4명의 시험의 평균은 얼마야? 89.5죠. 이 말은 모두가 공평하게 89.5점 맞은 걸로 하죠? 이런 뜻이거든. 그럼 다들 큰 불만은 없을 거라고. 비슷해, 우리. 그 정도 돼. 근데 너 혼자 100점을 맞았고 내가 10점을 맞았다? 평균이 얼마야? 55점. 야, 100점 맞은 사람한테 네 55점이다 그러면 기분 좋겠냐? <laughs> 황당하겠지. 그 느낌 알겠지? 아닌데? <laughs> 난 아니야. 그럼 이런 상황에서의 평균은 별로 안 좋은 거란 말이야. 그지? 사람들이 화를 낼걸? 이거 왜 내가 안 좋다고 말하게 됐을까? 차이가 너무 많이 나니까. 그 차이에 관심 있는 게 분산이라니까. 분산이 너무 크면 신뢰도가 떨어져. 차이가 별로 없으면 좋아, 괜찮아, 불만 없을 거야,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 얘한테 관심이 가지요. 차이를. 근데 원래 차이는 절대값인 것도 알지? 원래 차이는 절대값이에요. 근데 그 절대값을 쓰면 미적분 해봤지?
아니요.
절대값 씌우고 미적분하면 어떻게 돼? 기분이 좋아?
네.
정신없단 말이야. 그래서 비슷한 효과를 내면서 그런 것들을 좀 할 수 있는 녀석이 바로 제곱이에요. 뭐 요런 그 뒷 비하인드 스토리는 수업 외의 시간에 좀 더 자세히 하기로 하고요. 아무튼 왜 제곱을 해요까지 미리 한번 얘기를 해봤어. 많이 질문을 해가지고. 아무튼 기억해. 차이의 제곱의 평균이 분산이고, 야, 차이를 제곱했으니 엄청 뻥튀기 됐겠네. 이건 45 차이밖에 안 나는데 내가 제곱하니까 어떻게 돼? 거의 뭐 1600이 넘는 차이가 나잖아. 그러면 안 되는 거잖아. 그래서 루트를 씌우는 거야. 표준편차로. 분산을 구했는데 그거 루트를 씌운다고? 왜? 너무 뻥튀기 돼서 보기 어려우니까. 이런 기분이라고 생각하면 돼. 그래서 표준편차의 등장은 제곱을 하다 보니 당연히 나오게 되는 거다 싶어요. 루트 씌웁니다. 자, 와서 그러면 확률에서는 평균 분산 표준편차를 어떻게 할 거냐 이거야. 도수, 즉 개수 같은 거, 사람의 명수 같은 거 이렇게 셀 수 있는 개념들이 있을 때는 평균 구할 만 했잖아. 1이 몇 개? 2개 있다 이런 뜻이에요. 이게 도수라는 걸로 개수란 뜻이야. 개수. 쉽게 말하면 2가 몇 개? 5개 있다 이 소리야. 3의 도수가 1이야 라는 얘기는 3이 하나 있다 라는 소리란다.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전부 합해서 8개 있죠. 값이. 평균 구하려 그러면 어떻게? 다 더해야지. 이거를 다 더해가지고 평균을 8로 나눠서 평균을 구해줘야지. 이때 1 곱하기 2, 2 곱하기 5, 3 곱하기 1 이란 표현이 들어가요. 왜 들어가는지 알겠지?
빨리 더하려고 그냥 하는 거야. 곱해주는 거는. 그걸 몇으로 나눠? 도수의 총합으로 나눠주는 거죠. 계속 세뇌시킨다. 그러면 이게 도수분포표의 확률, 중학교 때 1학년 때 배웠던 거야. 이거를 확률로 만들 수가 있어요. 8분의 1을 나눠주면 돼, 이렇게. 이게 확률인 거야. 그러니까 확률의 총합이 얼마야? 1이 된 거죠. 확률은 이렇게 만드는 거야. 물론 1이 8분의 2개 있다 좀 어색하긴 하지만 대충 느낌은 알겠죠? 1이 8분의 2개 있는 거야. 그럼 나는 평균을 구하고 싶어. X를 가지고서 평균을 구하다 라는 뜻이야. 이게 X의 평균. 그럼 어떻게 계산해? 1 곱하기 8분의 2, 2 곱하기 8분의 5, 3 곱하기 8분의 1 하고 이걸로 나누는 거야. 근데 1로 나눠봤자지? 그냥 안 나눠. 원래는 나누는데 티가 안 나서. 이게 평균 구하는 방법이야. 됐죠? 그 다음에 분산은 어떻게 구한다 그랬지? 아까 도수분포표에서 예를 들어서 이게 값이야, 데이터야. 그러면 평균이 2가 되죠. 그죠? 데이터는 1, 2, 3이고요. 그럼 그들의 차이는 빼고 빼고 빼면 마이너스 1, 0, 1이지? 자, 이제 분산 구할게. 제곱해가지고 다 더해서 개수로 나누면 분산인 거야. 끝. 알겠죠? 분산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근데 분수를 이렇게 하면 너무 복잡하지 않아? 진짜 너무 복잡해. 그래서 사람들이 초능력 공식을 하나 개발했단 말이야. X를 분산 구하고 싶으냐? 그러면 X를 제곱해서 평균 구하고 X의 평균을 구하고 제곱해서 빼줘. 이게 포인트야. 뭐 X를 제곱한다는 게 무슨 뜻이지? 진짜 여기를 제곱을 정말 한다고요. 1, 4, 9. 그 다음에 평균을 구해라 라고 명령을 한 거야. 자, 평균 구할 때 아까 어떻게 했는지 봤지, 그지? 어떻게 했어? 곱하고 곱하고 곱해서 더해주기만 하면 끝나잖아. 이 파랑색 가지고 평균 구하려면 역시 확률이랑 곱하고 곱하고 곱해서 더해주면 이게 나오는 거야. 왜? 제곱을 가지고 그렇게 했으니까 제곱의 평균인 거지. 그 다음에 또 누구를 구해요? X의 평균을 구하는 거죠. 어때? 괜찮아 지금 내 얘기? 그래서 1 곱하기 8분의 2, 4 곱하기 8분의 5, 9 곱하기 8분의 1을 해서 제곱의 평균을 구해서, 응? 이거를 빼버리란 말이야. 끝. 그런 거예요.
대충 느낌 알겠어? 계산은 이제 집에서 천천히 해도 돼. 이걸 구하면 평균이고 분산인 거야. 표준 편차는 분산에다가 뭐만 해준다? 루트만 씌워주면 된다가 포인트야. 다시 가자. 자, 확률 변수 x, 즉 이 사람을 지칭하는 말이지, 그지? 얘 때문에 확률이 다 나오는 거야. 그래서 확률 변수라고 불러요. 확률 분포로 표 만들었다. 이거 얘기하는 거죠. 번역이 좀 되냐? 평균 어떻게 구해?
다 더해가지고.
평균 뭐 이렇게 곱해서 둘씩 곱해서 다 더하기 해주면 평균이지가 포인트고, 분산은 생으로 못 구한다 그랬어. 그래서 특별한 공식을 써야 된다 그랬어. 공식은 제곱의 평균에서 평균의 제곱을 빼면 분산입니다. 공식을 써요. 저기 x 제곱한 뭐죠? 1, 4, 9, 16이죠. 그래서 제곱의 평균은 1이랑 4분의 1 곱해 4랑 4분의 1 곱하고 9랑 4분의 1 곱하고 16이랑 4분의 1 곱한 게 제곱의 평균이야. 거기서 누구 빼줘? 평균 구한 거 아까 제곱해서 빼주라고. 그게 포인트야. 표준 편차는 어떻게 구한다? 분산에 루트를 씌웠어. 그러니까 확률을 다 구해주시니까 좀 편하잖아. 그래서 너 너무 편할까봐 조금 불편하게 하는 문제가 나왔어. 확률 너더러 구하래. 칸 비워놓으셨어? 근데 쉬운 것만 나오니까 안심해. 네. 갑시다. 한 개의 주사위를 두 번 던진다. 그럼 전체 경우의 수는 36가지겠네? 6의 약수의 눈이 나오는 횟수. X의 의미는 6의 약수의 눈이 나오는 횟수랍니다. 6의 약수가 한 번도 안 나와, 한 번 나와, 두 번 나와, 이런 뜻이에요. 6의 약수가 한 번도 안 나온다? 그러니까 그 주사위에서 6의 약수가 누구누구 있냐? 1, 2, 3, 6, 4개 있잖아. 그러니까 6의 약수가 나올 확률은 얼마예요? 3분의 2입니다. 알겠죠? 그 다음에 6의 약수가 그럼 안 나올 확률은 얼마야? 2 반대니까 3분의 1로 봐야지. 세 번 던진, 아니 두 번 던지는데 6의 약수가 한 개도 안 나와. 그럼 3분의 1 곱하기 3분의 1 하는 거야. 두 번 다 6의 약수가 나와. 3분의 2 곱하기 3분의 2, 9분의 4. 이게 9분의 그럼 여기도 4, 나머지 이제 9분의 5를 얘네가 차지했으니까 됐어. 이렇게 이거. 다음 평균 분산 표준 편차 구할 수 있겠어?
네.
어, 그래? 그럼 생략해도 돼?
네.
좋아. 그럼 이것만 해줘. 어떤 문제는 내가 직접 구해야 할 수 있다. 근데 이 정도 주사위 문제라면 우리 이거 중학생들도 하는 수준이야. 딱 요 정도. 연습 편하게 좀 해줘. 음. 여기서의 주인공은 개념이니까. 도대체 도수분포표는 무엇이고 확률분포표는 무엇이고 어떻게 보는 거냐, 어떻게 구하는 거냐에 대한 이야기야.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강조할게. 평균이 뭐냐고 물어보면 이렇게 대답하는 거는 내 시간에는 <laughs> 좀 아니야. 저건 계산법이야. 그럼 평균이 뭐냐 이렇게 의미를 물어봤을 땐 뭐로 얘기해줘? 이런 식으로 얘기해주면 좋겠고, 그래, 그렇게 하기 위해 어떻게 계산해야 되니? 하고 물어보면 이런 게 이제 예제로 나왔으면 좋겠어요. 분산도 마찬가지. 자, 분산은 무엇에 관심이 많은 사람이다? 그래, 분산은 차이에 관심이 많아서 만들게 되었어. 그 차이가 뭘 어쨌길래? 차이가 크면 평균도 별로 신뢰도가 좀 낮을 수 있어. 차이가 작으면 어때? 평균의 신뢰도가 훨씬 더 높죠. 오, 그래. 수긍하는 사람들이 많고 고개를 끄덕이는 사람들이 더 많다 이거야. 알겠지? 그러니까 평균이 얼마입니까만 물어보면 안 돼요. 이제 공부를 했으니까 너가 뉴스나 신문 같은 거 볼 때 분산은 얼마야 이걸 봐야 돼. 분산이 너무 커. 그럼 말이 좀 안 되는 거지. 저거 좀 이상한 조사다. 이렇게 의심 한번 해보고, 아, 근데 납득이 가는 이유가 있구나. 그럼 납득하고요. 아니면 이의를 제기하고 이런 식으로 이제 나가야 되는 거야. 통계를 안 쓰는 분야는 없어, 요즘 사회에. 그래서 되게 배워두면은 상당히